타인의 오토바이를 무시하는 사람들을 진주를 달리며 생각해보다. 안녕하세요, 바린입니다. 오늘은 스크램 사일일과 함께 진주 시내를 달리고 있습니다. 요즘 장마철이 되어서 비가 내리는 관계로 밖에 발이를 나가지 못하고 집에만 있을 때가 많습니다. 이럴 때는 괜히 집에서 할 게 없으니까 바튜메라든지 헬로 슈퍼커브, 바겔, 십이 시리즈 카페 등 커뮤니티에서 놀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커뮤니티에서 놀다 보면 나름 실명을 밝히고 노는 카페는 그래도 좀 괜찮은 편인데요. 익명으로 노는 갤러리나 카페들은 이렇게 오토바이를 못 타는 시기가 되면 진짜 난리가 나더라고요. 서로 오토바이 뭐 타는지 보고 놀리고 헐뜯고 도로 시하고 지역 비하하고 뭐 지역도 비하하고 난리도 아닙니다. 특히 이제 오토바이 사진을 짤방으로 걸어두거나 프로필에 올려두는 경우가 많으니까 오토바이 뭐 타는지로 많이 헐뜯고 공격을 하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에서 연간 제일 많이 팔리는 오토바이가 바로 피씨엑스입니다. 피씨엑스가 원래 레저 승용으로 나온 거 아시죠? 그래서 승차감도 편하고 스마트키나 idling stop 같은 편의 기능도 많이 들어간 정말 좋은 스쿠터입니다. 그런데 이 피씨엑스를 탄다고 하면 무작정 딸배라고 하면서 막 놀리기 시작합니다. 피씨엑스를 타고 레저용으로 즐기든 말든 캠핑을 하든 낚시를 하든 뭐 달리든 말든 상관이 없습니다. 그냥 주구장창 응 딸배차 그러니까 넌 딸배 뭐 혹은 너 딸배니 딸배차를 왜 타니 이런 식으로 놀립니다. 그러면 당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제 미치고 팔짝 뛰는 거죠. 아, 나는 딸배 안 한다, 이거 레저용으로 타는 거다 하고 말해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아무 소용이 없어요. 왜냐? 그 사람은 그 사람이 뭐 타는지가 사실은 중요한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냥 피씨엑스를 타니까 놀리기 좋아서 무지성으로 까는 겁니다. 뒤에 딸똥이 있든 없든 이정작성글에 배달을 했든 안 했든 그냥 무지성으로 까는 겁니다. 이렇게 당하는 건 슈퍼커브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나마 레저용으로 타는 분이 워낙 많아서 덜하지만 그래도 슈퍼커브를 탄다고 하면 어김없이 그들이 찾아옵니다. 바이크 카페인데 왜 자전거 탄 사람이 들어왔냐 부터 시작해서 저희 짜장면 안 시켰어요. 백십 씨씨를 오토바이라고 봐야 하나요? 등등 별의 별 소리가 다 날아듭니다.
그래서 저는 처음에는 가격대가 낮거나 쓰임새가 좀 치우쳐져 있는 기종에만 이 사람들이 이렇게 딴지를 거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었습니다. 그분들은 가격대가 높고 헤리티지가 있어도 달라들더군요. 이름을 모르는 사람이 없는 할리를 타도 사람들이 달려들어서 무겁기만 하고 잘 나가지도 않는 비싼 고철을 왜 타느냐 이러면서 막말을 쏟아낼 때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할리를 타는 사람들끼리도 서로 격을 달리하며 까거나 비하할 때가 있었습니다. 팔팔삼을 타면 그게 할리냐 라며 말을 하든가, 혹은 수냉식 할리를 타면 공냉식이 아니면 할리가 아니다 라며 선을 긋는 일을 자주 목격했습니다. 인도산인 로얄엔필드를 타도 당연히 까입니다. 아예 로얄엔필드를 로얄엔필드라고 불러주지도 않으며 카레라고 부르며 똥 닦는 손으로 만든 바이크를 뭐가 좋다고 타냐며 비하하는 말을 면전에서 들을 때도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스즈키나 혼다 같은 일제 바이크라면 안전 안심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스즈키의 에스브이 육오공 에이, 약칭 스브육반을 타면 못생긴 걸 탄다고 사람들이 엄청나게 놀려댑니다. 스브육반은 엄청나게 좋은 내구성을 가지고 엔진과 가벼운 차체, 훌륭한 출력 등을 가진 진짜 매우 좋고 훌륭한 오토바이지만 못생겼다고 겁나게 까입니다. 혼다 호넷 칠오공도 마찬가지입니다. 혼다에서 만든 호넷 칠오공은 훌륭한 출력과 가벼운 차체, 좋은 전자장비를 탑재하고 있으며 가성비 좋게 이를 제공하고 있지만 못생겨서 까입니다. 물론 기존 호넷이 사 기통이었는데 이 기통으로 뜬금없이 나오고 하체가 텅 비어있고 자세히 보면 마감이 조금 부실하고 부품은 돌려쓰기를 하고 있는 부분이 많지만 그걸 감안해도 과도하게 까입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뭐 타는지만 보고 그 사람의 인격을 모독하고 놀리는 사람을 보면 발끈해서 싸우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맞서서 싸우고 댓글 논쟁을 벌이는 건 지나서 생각해보면 악수 중에 악수를 둔 것이었습니다. 시비를 거는 사람들은 대부분 건덕지를 잡아서 폄훼하고 놀리며 그 반응을 즐기는 사람들이었는데 제가 그 반응을 해준 꼴이 되었던 것이었습니다. 그 사람들은 사실 사람들이 뭘 타는지는 아무 관심이 없습니다. 단지 놀릴거리가 되는지 안 되는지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반응을 안 하면 금방 재미가 없고 흥미를 잃어서 다른 곳으로 이동해버리는데 저는 아직 그걸 모르고 열심히 반론을 달고 댓글을 달아서 그들이 원하는 반응을 주었던 겁니다.
사실 유튜브나 네이버 카페, 박열 등에서 근거 없는 소문을 퍼뜨리는 걸 보면 참기가 힘들긴 했습니다. 예를 들어 로얄엔필드를 타면 정기점검비가 일 년에 백만 원이 넘게 든다거나 슈퍼커브를 타면 일 년 안에 허리가 나간다는 등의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보면 반응을 안 하기가 솔직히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나 커뮤니티에서 싸우기도 참 많이 싸웠고 많은 시간을 그런 곳에 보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보니 우리가 로얄엔필드를 탄다고 까거나 할리를 탄다고 조롱하거나 커브를 탄다고 뭐라 하던 사람들이 정작 고등학생이거나 정작 같은 배달부이거나 아예 오토바이가 없는 사람일 경우가 많았습니다. 배달부가 배달부를 조롱하고 까는 댓글을 달며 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사람은 무언가 자극하면 반응하는 게 재미있어서 놀린 거지 정작 배달인지 아닌지는 관심이 전혀 없었던 것입니다. 로얄엔필드를 탄다고 까는 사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카레라고 놀리며 댓글 수십 개를 달며 조롱하던 사람이 나중에 알고 보니 오토바이를 타지도 않고 가지지도 않은 사람이었습니다. 저는 그런 것도 모르고 오토바이를 타본 적도 없는 사람에 대항해서 댓글 논쟁을 진지하게 벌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는 와중에 그 사람은 잃은 게 전혀 없었지만 저는 나름대로 타격도 받고 후폭풍도 오랫동안 겪어야 했습니다. 상대방은 익명으로 했기 때문에 전혀 타격을 받지 않고 지나갔지만 저는 로그인을 한 상태에서 반박 댓글을 달고 다녀서 그런지 어느 사이에 제가 논쟁을 일으키는 골칫덩이가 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사람들은 자기에게 관심 없는 브랜드나 화제에는 주의를 기울이지도 않고 기억도 하지 않습니다. 오로지 제가 볼 때마다 누군가와 싸우고 있더라는 사실만 기억을 할 뿐입니다. 그렇게 저는 많은 시간을 겪고 나서야 오토바이 커뮤니티에서 선긋기를 하고 타 기종을 비하하고 다니는 사람들을 상대하는 게 아무 소용도 없고 악수를 두는 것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로 저는 의도적으로 이전에 비교해서 관심을 줄이고 누가 의도적으로 근거 없는 비방을 해도 일체 대응을 하지 않아 보았습니다. 뭐라고 해도 반응이 전혀 없자 재미가 없어진 그들은 정말 빠르게 커뮤니티에서 사라졌습니다. 그 사실을 두 눈으로 본 저는 정말 망치로 뒤통수를 세게 얻어맞는 듯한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오토바이에 관심이 많은 줄 알았던 그들은 사실 오토바이에는 눈곱만큼도 관심이 없었고 단지 반응이 재밌어서 놀리러 오는 것이었다는 것이 첫 번째 충격이었고, 두 번째로 제가 거짓 비방 중상을 논파하고자 열심히 했던 대응들이 오히려 상황을 악화시키고 있었다는 것을 깨달은 게 두 번째 큰 충격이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충격은 제가 그들과 싸우면서 저도 모르게 한쪽으로 많이 치우쳐져 있고 팔도 굽어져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저도 모르게 저는 그들과 싸우는 사이에 편향적인 자세를 갖고 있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 뒤로 저는 커뮤니티를 이용하는 횟수도 줄이고 비방중상을 하는 근거 없는 글이나 댓글을 보아도 흥미를 잃고 대응을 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실제로는 오토바이에 전혀 흥미가 없다는 사실을 이제 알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알고 있습니다. 누가 뭐라 하든 간에 아무 상관이 없다는 것을 말입니다. 내가 슈퍼커브를 타든 원동기를 타든 할리를 타든 알차를 타든 로얄 엔필드를 타든 내가 즐겁고 재미있으면 그만이라는 사실을 이젠 알게 되었습니다. 내게 뭐라고 하는 사람들이 나에게 오토바이를 살 때 십 원 한 푼 보태준 적도 없고 기름값이라도 보태줄 일이 없기 때문에 내게 뭐라 할 권리도 딱히 없다는 걸 이제서야 늦게 저는 깨달았습니다. 한때는 놀림받는 게 싫어서 남들 눈에 멋지게 보이고 싶어서 고백이량을 목표로 하고 더 비싼 바이크를 사고 싶어 했지만 요즘은 상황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아무리 생각을 해보아도 저는 지금 이 바이크로 못하는 게 전혀 없고 충분히 즐겁습니다. 그런데 굳이 제가 커뮤니티 사람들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더 좋은 오토바이를 무리를 해가면서까지 사야 할 필요가 있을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걸 늦게서야 깨달은 저는 요즘 오히려 마음이 다소 홀가분하고 가벼운 심정입니다. 와, 방금 지나가신 분 개멋있네요. 아무튼 여러분도 혹시나 커뮤니티나 모임 활동을 하실 때 남의 말에 너무 좌지우지 당하지 마시고 반쯤은 그냥 흘려들으시길 바랍니다. 그 사람의 말이 옳은 것도 물론 있겠지만 모든 게 옳지도 않을 확률이 훨씬 높으니까요. 안전 관련 조언만 듣고 나머진 소신껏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항상 내가 즐거우면 그만이라고 생각하시고 남들의 이야기에 흔들리지 마시고 즐거운 바이크 라이프를 즐기시길 바랍니다. 누가 뭐라고 하든 오십 씨씨 스쿠터를 타든 시티 베스트를 타든 커브를 타든 뭘 타든 우리는 똑같은 이륜차 라이더이고 법의 테두리 안에서 즐겁게 놀 수 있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누가 뭐라고 하든 상관하지 마십시오. 슈퍼커브는 딸배차다, 할리는 딸피 바이크다, 이런 소리는 그냥 그 사람이 모자라서 하는 소리일 뿐입니다. 그런 사람이 실제로 주변에 존재하면 이득될 게 없는 사람일 확률이 높으니 거리를 두고 멀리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이 영상을 줄이겠습니다.
긴 시간 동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소신 있고 즐거운 라이딩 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